안녕하세요. 가수 겸 인턴 기자 강예슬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예부 기자 최정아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분이 오시죠.
맞아요. 이분이 오늘 나오신다고 해서 스튜디오 공기가 벌써 달라졌어요. 바로 실력, 사연, 진심 이 세 박자를 다 갖춘 분입니다.
그리고 미스터트롯 3에서 깊은 울림을 주신 그분이 드디어 왔는데요.
네, 바로 오늘의 주인공 가수 박지후 씨를 모시겠습니다. 미남! 미남! <laughs> 자, 어서 오세요. 저희 트로토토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염색이라는 신곡으로 이제 정식으로 가수가 된 박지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아니, 지후 씨 그래서 머리 염색 하신 건가요?
네, 머리를 <laughs> 염색은 안 했고요. 자세히 보시면 새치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말하지 마. 아무도 몰라.
아이쿠, 뽑으시면 안 되고 자르셔야 돼요.
아, 근데 지후 씨 오늘 의상도 그렇고 이 헤어도 그렇고 원래 이런 스타일이 아니지 않아요? 예전 무대를 보면 무조건 그 무채색 정장에 아주 단정한 그 느낌이 있는데 요즘 슬슬 꾸며요. 아주 그냥 명품남이 되었어.
카메라 마사지.
명품남이 되었어.
이제 가수가 됐으니까요. 저도 이제 약간 가수인 척 하고 싶어가지고 조금 멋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약간 분해가 살짝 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수다만 떨다가 끝낼 수는 없잖아요. 공식 발표를 한번 들어가 봐야 하는데, 지후 씨 준비 오셨죠?
네.
한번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은 또 얼마나 잘할까?
안녕하세요. 가수 박지후입니다. 7월 16일 저의 첫 음원 염색이 발매됐습니다. 하얗게 새버린 머리를 염색하는 날, 평범한 순간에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미안함, 먼저 떠나보낸 사람을 향한 마음이 담긴 곡입니다. 장르적으로는 트롯보다는 발라드에 가까운데요. 어르신들도 공감하실 수 있는 곡으로 만들었고 잔잔한 감성과 담백한 멜로디를 담았습니다. 그동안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모습과는 또 다른 조금 더 차분한 깊은 감성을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모든 분들이 각자의 아픔과 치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노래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진심을 담은 음악, 그리고 늘 곁에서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보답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제 노래 염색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박수를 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오셨던 수많은 스타분들 중에서 이 입장문을 노래 가사 말하듯이 말하는 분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하나하나 딱딱 씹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약간 좋은데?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목소리에서 일단 뭔지 모를 그 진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식 발표문도 좀 더 와닿았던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저희 본격적으로 한번 인터뷰를 시작해 볼까요? 제가 먼저 첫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주 매섭습니다.
인턴 기자 강예슬입니다. <laughs> 네, 무대마다 진심이 느껴지신다는 평가가 많아요. 어떤 순간에 내가 가수로 살고 있구나라고 좀 느껴지시나요?
최근까지는 가수다라는 생각을 좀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물론 이제 노래하는 장소는 바뀌었지만 다른 분들의 노래를 이제 커버를 계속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내가 가수가 됐다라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제가 신곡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무대가 조금 다르게 느껴지고 조금 더 뭔가 책임감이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오늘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오늘 근데 진짜 그렇겠다.
가수가 됐구나 이제 약간 요런. <laughs>
정말 계속 이렇게 뭔가 커버 무대 할 일들도 사실 많은데 이제 나의 노래를 무대에서 부르는 거랑은 정말 다른 느낌이니까.
말씀처럼 첫 정식 음원 발매이기도 하잖아요. 내 노래를, 내 목소리를 대중에게 처음 보여주는 시간이기도 한데 이 염색이라는 곡을 처음 받았을 때 딱 듣자마자 가사 보자마자 어떤 느낌이었는지 너무 궁금해요.
일단 전주를 듣자마자 이거 내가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벌써 말을 했고요.
우와.
전주가 너무 이미 슬펐어요.
진짜요?
<laughs> 전주에서 이 노래가 다 느껴졌고 그리고 이제 가사를 듣는데 역시 내 노래가 맞구나.
이 노래.
듣자마자 그 자리에서 이거 제가 무조건 할 테니까 아무도 주시면 안 됩니다 라고 딱 말씀을.
제가 또 검색을 해봤는데 녹음을 좀 여러 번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녹음을 계속하고 또 없고 믹싱까지 다 갔는데 또 없고 녹음하고 믹싱하고 없고 뭐 <laughs> 믹싱하고 없고 네, 이거를 4번을 반복을 했고요. 그 정말 그 미세한 거까지 놓치고 싶지 않은 또 첫 번째 제 노래잖아요. 그래서 네, 그 다른 분들은 다 좋다 좋다 하시는데 맞아요.
의미가 남다르죠. 나의 귀에는 또 들리는 그런 디테일한 차이 때문에
<laughs> 맞아요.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는 지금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오셨나요?
아니요. <laughs>
<laughs> 그러면 오늘 본 무대에서 그 아쉬운 부분 좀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궁금한 게 미스터트롯 그 3 출연 이후에 달라진 점이 좀 있을까요?
네. 일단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누군가 응원을 받은 상태에서 그냥 이제 노래를 하는 것과 아무도 없는 곳에서 이렇게 노래하는 거는 정말 다른.
아니 사실 지금 굉장히 저도 좀 되게 벅차는 게 이 인터뷰를 하는 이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이 박지후 씨의 이 표정이 약간 되게 설레고 약간 벅차하는 게 느껴져요.
네.
그래서 저도 약간 이야기를 하면서도 이 감정이 좀 고스란히 전해지기를 바라는 이 욕심이 나는데, 그러면 무명 시절 이야기가 잠시 나왔으니까 이 무명 시절 때 가장 기억에 나는 이 내가 노래 부른 장소 이런 게 있을까요?
제일 첫 번째 버스킹을 했을 때인데요. 버스킹 나가는 것도 이제 너무 떨려서 무섭고 막 떨려가지고 아무도 없는 그래서 차의 트렁크를 열고 트렁크에 걸터 앉아서 혼자 버스킹을 하는 적이 있어요.
네.
영화다.
어렵지 않아요. 지금 모습 그대로 나를 꼭 안아주세요. 우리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정해지지 않아서 그게 나는 좋아요.
궁금한 게 앞으로의 음악 계획도 좀 궁금해요.
제가 만든 노래로 이제 많은 공감을 받고 싶거든요. 제가 직접 써보고 네, 작사 작곡을 하고 그 노래를 또 이제 부르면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아요. 이건 또 이제 어떤 작곡가님의 노래를 부르는 것과 네.
정말 싱송라.
싱송라, 싱송라.
또 직접 작사 작곡을 하면 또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더 잘 전할 수 있으니까 더 진심이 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번에는 저희가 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을 좀 드릴 건데요. 힐링송 77님의 질문입니다. 지금 가장 감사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한 사람을 꼽아야 되나요?
지금 당장 떠오르는 사람, 그러면.
당장 떠오르는 사람은 그래도 어쨌든 저의 풍경을 바꿔주신 이제 그 방송국의 작가님이 생각이 나거든요. 네.
예상 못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작가님이 네, 떠오르네요.
감사함을 아는 분이네.
일단 한 명이라고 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인터뷰를 해보면 그 오디션 프로그램 나오셨던 분들은 나를 담당하는 작가님들과 또 굉장히 각별한 관계가 또 되기도 하잖아요.
선배님, 저희 요즘에 새로 생긴 그 공식 그거 있잖아요. 한번 가시죠.
요럴 때 또 우리가 또 감동을 극으로 끌어올리는 코너가 있습니다.
네.
영상 편지 한번 작가님께 해주신다면?
영상 편지요?
예.
네네. 간략하게 그냥.
와우.
자, 한번 해볼까요?
작가님한테요?
네.
작가님, 제가 제 노래를 들고 나왔고요. 진짜로 가수가 됐습니다. 근데 작가님이 생각이 나네요. 저의 풍경, 노래할 때 저의 앞에 풍경을 바꿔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일단 작가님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우와. 우와.
이거 이제 업로드 되면 그 링크 작가님한테 보내드리면 돼요.
작가님 성격상 아, 얘 왜 이래? <laughs> 왜 이랬어? 이렇게 하실 확률이 높아요.
사실 기자라는 직업이 제작진에 가까운 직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감사함을 아는 분들을 보면은 또 같이 좀 울컥하는 게 있어요. 자, 다음 팬 질문입니다. 지후 바이브님이신데요. 노래 말고 스트레스를 풀 때 뭐 하세요? 일상에서 뭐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진짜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네.
그냥 정말 노래로 풀어요. 그러니까 일할 때, 그냥 제가 가수가 아니었을 때도 일이 끝나면 집에 와서 바로 헤드폰 끼고 마이크 켜고 노래. 이걸로 풀었고요.
아니, 천상 가수네.
그러게요.
지금 노래 말고는 네, 딱히 하는 게 없어요. 요즘에 근데 이제 춤을 배우기 시작했고요. 네, 기타도 이제 치기 시작했습니다. 네.
다음 기자회견 때는 포인트 한번 준비해 오셔야 됩니다.
아, 네.
예.
다 거의 그때는 퍼포먼스가 돼 있을 겁니다. 아마. 네.
좋습니다.
네.
자, 다음 <laughs> 아이디는 미로르님의 질문인데요. 다시 태어나도 가수를 하고 싶나요?
네! 저는 네, 무조건 가수.
무조건.
네.
이야, 근데 그러실 것 같아요. 지금 쉴 때도 바로 이렇게 헤드폰 쓰시고 노래를 하시고 노래 없이 못 사실 것 같아요. 그렇죠?
지후님은 그럼 무명 기간이 얼마나 돼요?
무명 기간이요?
네.
언제로 시작을 잡아야 되죠?
본인이 생각하는 시작점이 언제예요, 그러면?
제가 그 초등학교 그 생활기록부를 뗀 적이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5학년부터 가수가 적혀 있더라고요.
네.
그 가수의 꿈을 꾼 건 초등학교 5학년이고요. 그때부터로 본다면은 뭐 이거는 네.
꿈을 이뤘네. 그러네요. 다음 질문입니다. 팬오브라이프 85님의 질문인데요. 이거 염색 말고도 작업 중인 곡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일단 명확하게 나온 곡이 두 곡이 있습니다. 한 곡은 이제 제 자작곡이고요.
네.
한 곡은 이제 팬송, 팬분들을 위해서 만든 곡이 있고, 이건 가사에만 제가 참여를 했고요. 이 두 곡도 아마 한두 달 안에는 또 나오지 않을까.
되게 빨리 또 이렇게
우와, 너무 좋은데요?
빨리빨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희소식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기자회견을 하면서 꿈을 이룬 사람의 표정이 이런 건가라는 걸 다시 한번 저도 자극을 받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맞습니다. 정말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노래로 담아내는 박지후 씨 정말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트롯톡톡 시청자분들에게 오늘 출연 소감을 한번 얘기해 주신다면요.
일단 되게 익숙하지 않은 자리예요. 저를 위해 카메라가 이렇게 있다는 것도 네, 너무 영광이었고, 제가 아직 요런 인터뷰나 약간 요런 거에 익숙하지 않은데 또 색다른 경험을 했고 또 능력치 이렇게 경험치를 얻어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박지후의 염색, 네, 이제 16일부터 스트리밍 가능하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트롯톡톡 다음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까지 기자회견 박지후 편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염색 많이 들어주세요.
염색, 염색.